연주할 때 이젠 짐은 내려놓으세요. 네 살 아이도 들 만큼 가벼운 타르비셋 초경량 보면대가 있거든요. 운동화 한 켤레의 무게로 휴대성이 정말 좋아서 언제 어디든 오케이. 접는 우산처럼 작아서 보관도 쉽고 삼 초 만에 뚝딱 설치할 수 있어요. 높낮이, 각도 조절도 내 맘대로. 악보 홀더가 악보를 딱 잡아주니까 걱정 없고 ABS 삼각다리랑 미끄럼 방지 고무 패드 덕분에 안정감까지 최고예요. 이제 타르비셋이 만들어주는 완벽한 환경에서 연주에만 집중해보세요. 초경량 무게, 간편한 설치와 보관, 인체공학적 설계, 안정적인 지지력까지. 실제 사용자분들 후기를 보면 진짜 가볍다, 튼튼하고 휴대하기 편하다, 높이 조절도 쉽고 각도 조절도 가능하다, 이동할 때 부담 없고 공간 차지도 적다, 칭찬 일색이랍니다. 가성비 끝판왕이라는 이야기도 많아요. 연습은 물론 레슨 갈 때도 항상 함께한다는 분들도 계시고요. 접이식이라 휴대도 간편하고 악보 고정 클립 덕분에 악보 넘어갈 걱정도 없으니 이 가격에 이 퀄리티 정말 놀랍지 않나요?